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오늘의 대한민국 이슈 일 분 요약. 일. 방시혁 하이브 주식 동결. 법원이 방시혁 하이브 의장의 천오백육십팔억 원 상당의 주식에 대해 추징보전 결정을 내렸습니다. 사기업 부정거래 의혹 수사에 대비한 조치로 유무죄와는 무관하며 재판 결과에 따라 자산 추징 여부가 결정됩니다. 이. 서울 첫눈 후 퇴근대란. 퇴근 시간대 폭설로 서울 주요 도로가 전면 또는 부분 통제되며 정체가 이어졌습니다. 평소 사십 분 거리도 두 시간 넘게 걸리고 육중 추돌과 차량 고장 등 사고가 속출했습니다. 일부 승객은 터널에서 내려도보 이교까지 했습니다. 삼. 박나래 매니저 갑질상해 피소. 전 매니저들이 박나래를 상대로 일억 원 부동산 가압류를 신청하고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. 후원, 술잔 투척, 스물네 시간 대기 지시, 가족 심부름 등을 주장했습니다. 소속사는 사실 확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. 창원 모텔 흉기난동 피의자 전과. 창원 모텔에서 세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중상을 입은 사건의 피의자가 과거 미성년자 강간으로 징역 오 년 복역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에스엔에스로 피해자와 알게 된 뒤 범행을 저지르고 현장에서 투시해 숨졌습니다. 지금 구독하고 내일 이슈도 이 분 안에 빠르게 확인하세요.